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 제보 영상으로 날먹을 해볼 텐데 이 컨텐츠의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요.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클래시 오브 클랜에 관련된 영상 어떤 거든 coc 빠다 일사공오 지메일로 보내주시면 검토 후에 날먹을 할 텐데 모든 영상을 다 쓸 수는 없고 답장이 없더라도 너그러이 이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시청자 날먹 컨텐츠 시작해보죠. 이두두님께서 빠다님 십사 홀로 십육 홀 하극상 한 영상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 빠다님, coc 복귀하고 빠다님 영상들 항상 즐겨보는 구독자입니다. 특히 예슈아박 영상 올리신 거 보고 연습도 많이 했는데 이번 클전 때 제 콕 인생 역대급 하극상 인생 공격을 하게 돼서 이 기쁨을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빠다님께 메일을 보내봅니다. 일단 이 동영상은 제 장례식 때 고인의 개쩌는 플레이 영상이라고 재생할 예정이에요. <laughs> 꼭꼭 많은 사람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라고 보내주셨는데 이분 저처럼 관종끼가 다분한 분인 것 같고요. <laughs> 근데 더 웃긴 게 뭐냐면 이두두님이 메일을 보내기 이틀 전에 능내라는 분이 같은 영상을 제보했습니다. 아마 같은 클랜이신 것 같아요, 두 분이. 자, 영상을 확인해보면 칠십일 레벨 바바킹의 자이언트 건틀렛 십일이고요. 아처퀸은 육십삼 레벨의 기존 장비, 워든은 삼십오 레벨의 무적이 만렙이에요. 로챔은 팔 레벨 영웅 장비입니다. 조합을 보시면은 예슈아박인데 아홉 시 쪽에 예티 한 마리를 넣어준과 동시에 여섯 시와 여덟 시 사이로 예티와 슈퍼아처를 일자로 쫙 뿌려줍니다. 그 다음에 통나무 발사기를 모놀리스 라인, 홀 반대로 가기 위함이죠. 바바킹, 아처퀸, 워든까지 투입해서 갑니다. 이 예슈아박 조합이 십삼 홀로 십오 홀을 완파할 수 있는 유일한 조합이라고 제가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는데, 야, 십사 홀 예슈아박이 십육 홀을 지금 깨부술 수 있다. 와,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싱글 임페 센터 쪽에 깔려있죠? 트리 라이더 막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지금 예티와 슈퍼아처 영웅들에 의해서 다 제거가 되고 있고요. 홀방이 안 열렸고 아이스 실수가 조금 나왔긴 하지만 지금 센터 쪽에 병력들이 아주 많이 살아있는 가운데 박쥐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박쥐는 이제 리코셰 라인으로 넣어주고 있고 지금 남은 마법이 아이스 딱 세 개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광역 데미지 방타들을 얼려주면 되겠죠. 아까 무적을 받았던 바바킹이었기 때문에 무적 버그가 들어갑니다. 근데 이거는 지금 무적 버그랑 상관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지금 마법스타를 얼리고 난 뒤에 아이스가 지금 한 개 남았단 말이죠. 여기서 마법스타를 한 번 더 얼리고 난 뒤에 박쥐가 어차피 저 마법스타를 정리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아처퀸이 스킬을 쓰면서 아래쪽에 있는 마법스타가 날아갔기 때문에 바바킹이 일찍 죽었다 한들 이 공격은 완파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공격이라고 보면 됩니다. 이게 아직까지도 영웅 레벨이 중요하긴 한데 확실히 영웅 장비, 특히 워든이 삼십오 레벨인데 무적이 많네. 이게 말이 됩니까? <laughs> 그만큼 영웅 장비가 영웅 레벨보다 더 우선시 돼야 된다, 그런 시대가 왔는데 바바킹은 펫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와, 십사 홀이 십육 홀 완파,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뿐만 아니고 십사 홀이 십육 홀 하극상 하는 영상 또 있으니까 확인하러 가보시죠. 서정현님께서 형 십사 홀이 십육 홀 하극상 하는 영상이에요 라면서 뭐 별건 없긴 한데 십육 홀 공격하는 영상 그냥 공유조합 느낌으로 보내봐요 흐흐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이번에는 예슈아인데 일드가 세 마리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고블린 두 마리와 바바리안을 좀 넣어서 여섯 시와 아홉 시 라인을 정리해주고 있는 것 같죠? 그러면 당연히 예슈아가 여덟 시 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여섯 시 쪽에 예슈아 좀 넣어주고 인류 두 마리는 저장고 쪽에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여덟 시 쪽에 모든 영웅과 이제 통나무 발사에 굴러 들어갑니다. 이게 지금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재생을 빨리 해서 하면은 제가 어떻게 좀 활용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녹화하실 때는 그냥 정속으로, 정배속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쨌든 요거는 십육 홀이지만 리코셰라던가 멀티아츠 타워가 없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사 홀이 지금 십육 홀을 들어와서 십육 홀 방타들을 깨부시고 완파를 했다는 거기 때문에 영웅장비 레벨은 지금 나오지 않지만 이것도 한 말씀 드려야 되겠네. 영웅장비도 한 번씩 재생할 때 바바킹, 아처퀸, 워든, 로챔 순으로 좀 눌러주시면은 보시는 분들과 저도 해설할 때 아주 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보내실 때 뭐 어쨌든 아까 첫 번째 공격도 그렇고 요 두 번째 공격도 그렇고 예슈아를 기반으로 한 공격 조합이었네요. 영상 좋아요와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그리고 아래 이메일로 많은 영상 제보 부탁드립니다.
둥 둥 둥 둥 둥. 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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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둥 둥 둥 둥. 둥 둥 둥 둥 둥.